반갑습니다. 에듀윌 2025년도 사회조사 분석사 2급 필기 김앤박의 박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10번 문제부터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표본 자료가 다음과 같을 때 대표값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그럼 보기를 볼까요? 10, 20, 30, 40, 100. 아, 전 알겠어요. 100이 갑자기 모든 수들보다 커졌어요. 그러면 제일 부적합한 것은 산술평균이에요. 최빈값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선택할 이유가 없을 것 같고요. 중위수다. 맞습니다. 해설 읽어보겠습니다. 표본 자료에 극단적인 값 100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 표본 자료의 대표값으로는 중위수 중앙값이 가장 적합하다. 잘하셨습니다. 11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중앙값과 동일한 측도는? 측도라는 거는 측정하는 도구를 얘기하는 거죠. 중앙값이라는 것과 같은 게 뭐니? 라는 뜻이죠. 제2사분위수 3번인데요. 3, 4분위수, 2, 4분위수는 자료를 한 줄로 쭉 세워서 최소값, 최대값으로 나눴을 때 전체를 4등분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25% 위치의 수, 그리고 50% 위치의 수, 75% 위치의 수를 우리는 Q1, Q2, Q3 이렇게 이야기하고 최대값은 Q4라고도 부릅니다. 이때 50% 위치의 수를 중앙값이라고 할 때 중앙값은 제2사분위수, 제3사분위수는 75% 위치의 수다 볼 수도 있겠죠? 해설입니다. 중앙값은 100분위의 개념에 따라 제500분위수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혹시 100분위수가 뭐예요? 똑같은 범위를 이번에는 100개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은 100개로 나누면 처음이 Q1, 그래서 맨 마지막에 여기가 Q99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Q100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00분위수를 물어본 적은 못 봤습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중앙값은 제2사분위수 또는 50, 100분위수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개의 자료 10, 20, 30, 40, 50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지금 특성이라는 단어 안에는 이 자료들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라고 부를래요? 이런 의도인 것 같아요. 평균하고 중앙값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평균 구해주세요. 가장 가운데 있잖아요. 그리고 범위도 10씩 들어가고 그러니까 평균도 30이고 중앙값도 30이고 1번이죠. 평균 구하지 마시고 평균이라는 거는 무게중심이니까 그 무게를 유지하는 곳이 어디냐 이렇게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한 직선 위에 10, 20, 30, 40, 50. 그러면 이 중에서 무게가 유지되는 곳이 어딜까요?
아마 30짜리 이렇게 있어야 추를 올려놓았을 때 무게가 유지가 되겠죠? 그리고 10짜리 하나, 20짜리 하나, 그 다음에 40짜리 하나, 50짜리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해설에는 평균을 직접 구해봐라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중앙값이라는 건 오름차순으로 정리한 뒤에 중앙에 있다라는 거 아니냐. 이미 정리가 돼 있으니까 하나 둘 하나 둘 30 직접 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자료가 5개로 홀수이면 2분의 5 더하기 1, 3, 세 번째 수 30이 중앙값이다. 저도 이거 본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안 구해도 되나요? 그렇게 구하지 마시고요. 시험이니까 저희는 바로 하나 둘 하나 둘 32 중앙값이야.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13번 자료의 위치를 나타내는 측도가 아닌 것은 위치를 나타낸다라는 단어가 익숙하실까요? 위치는 크기, 순으로 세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쯤에 위치하고 있니? 이런 거죠. 보통 중앙값, 위치를 나타내는 거죠. 50번째 있어요. 이렇게 4분위수 25번째 있어요. 50번째 있어요. 75번째 있어요. 이런 거잖아요. 100분위수 역시 100개로 쪼갠 것 안에서 Q1부터 Q100까지 모두 위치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는 측도고요. 표준 편차는 위치랑 관계가 있지 않습니다. 자료의 위치를 나타내는 측도에는 중앙값 50% 위치, 그 다음에 4분위수 4개로 나누고 100분위수 100개로 나눈다. 표준 편차는 평균을 기준으로 얼만큼 떨어져 있느냐를 나타내는 산포도죠. 14번입니다. 어느 집단의 개인별 신장을 기록한 것이다. 중위수는 중앙값은 50% 위치의 수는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잘 나열이 되어 있는지 한 번만 확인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개. 그럼 이거의 평균 169. 169가 왜 평균이에요? 왜냐면 168, 169, 170. 그러니까 바로 평균이다 라고 계산을 하시면서 가시면 되죠. 지금 아래 해설에 보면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짝수개, 홀수개에 따라서 중위수의 위치를 계산해서 여섯 번째 수니까 170의 평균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가지 마시고 바로 계산하시고 넘어간다. 15번입니다. 통계학 과목의 기말고사 성적은 평균이 40점, 중앙값이 38점이다. 점수가 너무 낮아서 담당 교수는 12점의 기본 점수를 더해 주었다. 새로 산정한 점수의 중앙값은 사실 어떤 자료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학생들이 지금 40점, 그 다음에 38점 이렇게 너무 점수가 낮아서 전체 점수를 10점씩, 12점씩 상향을 시켜준다고 하면 모든 값들이 다 12점씩 상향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분포도 옮겨지고요. 그러면 평균도 12점, 그 다음에 중앙값도 12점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따라서 평균이 어떻게 올라갔니? 그러면 40 더하기 12점으로, 그 다음에 중앙값은 어떻게 됐니? 그러면 38 더하기 12점으로. 그래서 답은 50점이다. 성적에 12점의 기본 점수를 더해주면 성적의 각 점수가 모두 12점씩 평행 이동하게 되므로 평균과 중앙값 모두 12점씩 평행 이동해서 새로 얻은 평균 또한 52점이고 중앙값은 50점이다. 잘 푸셨고요. 16번입니다. 다음의 자료로 줄기 잎 그림을 그리고 중앙값을 찾아보려 한다. 빈칸에 들어갈 잎과 중앙값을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줄기 잎 그림은 줄기를 10의 자리, 잎을 1의 자리 이렇게 구별을 잘 지어서 모든 데이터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나열한 겁니다. 특히 최소값과 최대값을 순서대로 나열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보를 잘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지금 50을 기준으로 줄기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50만 찾을게요. 54 그리고 50, 53. 그러면 0, 3, 4, 0, 3, 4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답은 2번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이때 중앙값 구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중앙값은 어렵게 구하지 마시고 위에서부터 아래서부터 삭제하는 식으로 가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50이네요. 그래서 중앙값은 50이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전략적으로 가는 게 중요하겠죠. 17번입니다. 변량 x1, x2, x3, xn에 대해서 x1에서 알파까지를 뺀 다음에 절대값을 취한 최소로 하는 중심 경향값 알파는, 변량이라는 단어는요, 그냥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료, 키다. 그러면 첫 번째 사람이 160, 두 번째 사람이 170, 세 번째 사람 어쩌고저쩌고 해서 165까지 총 n개가 있다. 그러면 이들로부터 뭔가 알파라는 하나의 값을 구했는데 절대값을 구했어요. 이때 최소값이 되는 알파가 뭐냐라는 건데, 참고로 지금 절대값이라는 단어를 좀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절대값.
제가 한 가지만 이야기해 볼게요. 3의 절대값은 얼마죠? 3이죠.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은 얼마죠? 3이죠. 절대값은 거리의 개념이 있습니다. 거리. 즉 0을 기준으로 3까지 얼마큼 떨어져 있느냐 이런 거리가 있어요. 거리하면 위치죠. 그렇기 때문에 위치 입장에서 알파를 뭐로 잡는 게 좋겠니? 라는 거예요. 중위수. 잘하셨습니다. 위치, 위치의 수, 중앙에 있는 수, 중위수 해설 볼게요. 중위수에 대한 편차의 절대값의 합은 다른 어떤 수에 대한 편차의 절대값보다 작다. 따라서 데이터로부터 얻은 n개의 값과 그들의 중위수의 차의 절대값을 최소로 하는 것, 그게 바로 중위수 중앙값이다. 절대값 자체가 가지고 있는 거리라는 개념 때문에 17번에서는 중위수 중앙값이다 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18번 지금 철물점에서 10가지 길이의 못을 팔고 있대요. 현재 못의 길이가 남은 게 몇 개 없네요. 2.5, 3, 3.5, 4, 5.5, 5.5, 6, 6.5, 7. 만약 현재 남아있는 못 가운데 10%는 4이고 15%는 5이고 53%가 5.5다. 퍼센테이지를 만약에 100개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10%는 4가 10개가 있고 5cm는 15개가 있고 5.5는 53개가 있다는 얘기죠. 100개 중에 53을 확 넘었으니까 가장 이 철물점에서 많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53개인 5.5cm겠죠. 5.5cm. 사실 처음에 18번을 봤을 때 못을 팔아? 그리고 왜 이렇게 문제가 복잡했는데 결국은 제일 많이 남아있는 못 길이가 얼마냐 이런 문제였어요. 최빈수는 주어진 값 중에 가장 자주 나오는 값, 빈도가 높은 값. 철물점에서 5.5가 53%로 가장 많죠? 그래서 최빈수는 5.5다. 19번 어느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4개의 변수, 키, 몸무게, 혈액형, 월 평균 용돈에 대한 관측값을 얻었다. 4개의 변수 중에서 최빈값을 대표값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변수는? 최빈값이라는 건 도수, 개수 이런 겁니다. 대표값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결국은 평균이나 중앙값이 아닌 다른 조건을 가진 거죠. 바로 질적 또는 범주형 자료죠. 키, 센티미터, 몸무게, 킬로그램, 혈액형은 O형, A형, B형, AB형 4개의 범주형에서 하나가 들어가는 거죠. 월 평균 용돈 역시 연속형.
따라서 변수의 느낌 또한 혈액형이 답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최빈값은 질적 범주형 자료의 대표값으로 적절하다. 주어진 변수 중에 질적 변수는 혈액형 하나밖에 없다. 그러니 혈액형이 가장 적절하겠구나 라는 거를 표시하시면 됩니다. 20번 어느 회사에 출퇴근하는 직원들 500명을 대상으로 이용하는 교통수단을 지하철, 자가용, 버스, 택시, 지하철과 택시, 지하철과 버스, 기타 이렇게 조사를 하였습니다. 이 자료의 정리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7가지 중에서 선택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할 거잖아요. 그럼 어떤 사람들은 지하철이 100명 중에 500명 중에 100명을 선택했고 자가용이 80명을 선택했고 이렇게 질적 자료를 구별하고 표시하는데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게 뭐냐라는 거예요. 질적 자료는 이산적 자료이고요. 도수분포표, 막대 그림, 원형 그래프 모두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히스토그램만은 연속형 자료일 때 사용할 수 있더라라는 거죠. 히스토그램 그려볼까요? 키 140에서 150, 3명, 150에서 155, 7명, 155에서 160, 10명 이런 식으로 그리는 겁니다. 따라서 히스토그램은 처음부터 값들이 연결이 돼 있을 때 쓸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해석해 보니까 출퇴근하는 교통수단은 모두 질적 범주형 자료이다. 따라서 히스토그램은 도수분포표를 그래프로 나타낼 때 특히 양적 연속형 자료에 대한 것을 시각화한 그래프이기 때문에 질적 자료를 정리하는 데 적합하지 않다. 그 다음에 21번입니다. 이상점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상점이 뭐예요? 라고 이야기하면은 주어진 자료들이 보통은 이쯤에 많이 모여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범위에서 벗어난 값들이 있어요. 이런 벗어난 값들을 이상점 자료 또는 이상치라고 이야기합니다. 해설해 보니까 통계 분석 시 이상점 자료란 관측된 자료의 범위에서 많이 벗어난 아주 작은 값이나 큰 값을 이야기한다. 당연히 이상점 자료를 확인했을 때 이러한 이상점 자료는 의사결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처리가 필요한데 그 처리 중에 하나가 뭐였었죠? 3 시그마법이었었죠? 또는 trimmed mean도 있었죠? 그래서 끝에 이상점이 되는 만큼을 10% 이렇게 제거를 같이 해주는 거였다 라는 거죠. 반드시 제외하고 분석하는 것이 바람직한 건 아니지만 최대한 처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따라서 1번 이상점 자료는 반드시 제외하고 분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거 한번 읽어보고 더 선택해 봅시다. 2번 상자 그림 요약에서 안쪽 울타리를 벗어나는 자료는 이상점 자료이다.
상자 그림 요약이라는 게 뭔지 알아야지 2번을 이해할 것 같아요. 상자 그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점 자료에 의한 산술평균의 변화는 중위수의 경우보다 훨씬 더 심하다. 산술평균이 보통은 평균이죠. 여러분들이 평균에서 주의해야 될 게 뭐라고 그랬죠? 이상점 자료 때문에 값이 커지거나 아주 작아질 수도 있다. 그럴 때는 중위수, 중앙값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라고 했는데 3번이 그런 의미입니다. 4번 자료의 수가 적을 경우에 이상점 자료는 산술평균에 민감하게 영향을 미친다. 더욱더 그러겠죠. 자료가 현재 3개 정도만 있는데 하나는 15, 16, 17이에요. 그런데 나머지 하나가 200이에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평균을 구하면 너무나 말도 안 되는 평균으로 얻어질 거잖아요. 각각의 보기에 있는 내용으로 봤을 때는 1번이 틀린 거고요. 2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상자 그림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상자 그림은 제가 미리 그려놓은 것처럼 최소값 Q1, Q3, 최대값 중앙에 중앙값도 있고요. 이와 같이 5개의 조건을 가지고 표현해 주는 것이 상자 그림입니다. Q1, Q2, Q3는 4분위수잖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그 4분위수 안에서 바로 Q3에서 Q1을 뺀 게 4분위수 범위다. 그런데 이 위쪽으로 동글동글한 이상한 값들이 떨어져 있죠. 바로 이상치, 이상한 값, 이상치인데요. 이상치인지 아닌지 정하는 4분위 범위에서의 의견 있잖아요. 이 Q3에서 위로 어디까지를 우리가 이상치라고 하느냐? 바로 IQR에 몇 배? 1.5배. 그러면 이만큼의 IQR이니까 얘를 올리면은 한 배, 두 배, 한 이쯤까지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최대의 범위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최대 범위 안에서 최대값이 정해지는 건데 이걸 벗어난 값들은 이상치라고 선택을 한다라는 거죠. 먼저 IQR의 1.5배를 정하고 그 안에서 최대값을 선정을 하고 이 범위를 벗어나는 것을 이상치라고 하더라라는 얘기죠. 그렇다면 위로 올라가서 2번에 상자 그림 요약에서 상자 그림 요약이란 최소값 Q1, Q2, Q3, 최대값 이렇게 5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안쪽 울타리를 벗어나는 자료는 그럼 안쪽 울타리가 뭐냐? IQR의 몇 배? 1.5배. 이걸로 울타리를 먼저 쳐주는 거예요.
쳐주는 거고 그 안에서 최대값을 정하고 쭉 그림을 그리고 최소값을 정하면 되는데 이 울타리를 벗어난 것들을 이상치다, 이상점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2번 이해가 되셨을까요? 꼭 기억하셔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22번입니다. 이상치를 탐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최소값 Q1, 중앙값 Q3, 최대값의 정보를 이용하여 자료를 도표로 나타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방금 얘기했던 상자 그림이죠. 상자 수염 그림이 뭐예요? 앞서 그림을 그렸을 때 중간에 이렇게 선을 제가 그렸잖아요. 이게 바로 수염이에요. 수염. skew라고 이야기해요. 이름이 그렇다. 그러면 상자 수염 그림, 상자 그림은 최소값부터 최대값을 이용하여 자료를 개략적으로 알아보기 위한 그래프다. 이렇게 돼 있죠. 지금 한 번씩 나오는 regressogramm이라는 게 있어요. regressogramm은 느낌상 regression 같은 느낌이 들죠. 그냥 회귀, 그러면서 그램이니까 회귀를 잘 그림으로 나타낸 것 같은데 산점도와 비슷하게 연속인 두 특성의 표본자료를 그래프로 나타낸 방법이라고 합니다. 산점도처럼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산점도처럼. 단 각 2차원 자료에 대해서 좌표평면 위에 점을 찍는 그래프가 산점도라면 regressogramm은 산점도 위에 표본 자료를 각 계급 구간으로 나눈 뒤에 그 구간의 평균을 구하여 표시하는 그래프다. 결국은 regressogramm은 그냥 보기로 들어간 거니까 신경 쓰지 마라. 상자 그림 또는 상자 수염 그림이라고 한단다. 그러면 상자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상자 그림을 보면 자료의 분포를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상자 그림을 그리는 거죠. 두 집단의 분포 모양에 대한 비교가 가능하다. 상자 그림은요, 하나만 있을 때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최대값 이렇게 해서 어떤 상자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다고 칩시다. 또한 다른 상자 그림은 또 이렇게도 그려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최소값을 비교하면은 여기가 더 작겠다. 최대값을 비교하면 이쪽이 더 높겠다. 지금 IQR의 값은 좀 비슷하네. 이런 식으로 두 집단의 분포를 비교한다는 거죠. 그리고 중간에 분명히 상자 어딘가에 중위수가 있을 거니까 표시도 하고요. 이상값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다 없다? 알 수 있다가 앞에 두 문제에서 강조했던 바잖아요. 4번 상자 그림의 상자 길이와 분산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분산이라는 단어는 평균을 기준으로 값들이 얼마큼 흩어져 있느냐라는 것을 나타내는 측도입니다.
그리고 상자 그림은 중앙값을 기준으로 그 값들이 얼만큼 퍼져 있느냐를 나타내는 측도입니다. 평균이나 중앙값 모두 대표값으로 좌우 대칭인 분포에서는 최종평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만큼 중앙값이나 평균이나 그 역할은 같습니다. 그리고 그 각각을 보좌해주는 상자 그림의 상자 길이와 분산은 그들 안에서는 같은 산포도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24번 다음 통계량 중 그 성질이 다른 것은, 통계량이란 단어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모집단에서 얻어질 수 있는 값들, 평균, 표준편차, 분산 또는 비율 등을 모수라고 이야기하고, 표본으로부터 얻어질 수 있는 값들, 평균, 표준편차, 분산, 비율 등을 통계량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통계량이란 현실에 있는 표본으로부터 구할 수 있는 식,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에서 그 성질이 다른 것은 이라고 얘기한 거죠. 분산, 상관계수, 사분위 범위, 변이계수. 어떤 건지 아무리 생각해도 공통점이 없는 것 같은데요. 해설을 잠깐 볼게요. 범위, 분산, 표준편차, 사분위 범위, 변이계수는 자료에 흩어진 정도인 산포의 정도를 나타내는 측도이다 라고 했는데 그렇게 보이실까요? 분산은 평균을 기준으로 흩어져 있고요. 사분위 범위는 중앙값을 기준으로 흩어져 있고요. 변이계수는 표준편차를 가지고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모두 산포도의 정도를 나타내는 측도이다. 맞습니다. 그러면 상관계수는 어떤 거예요? 상관계수는 두 변수 사이의 관계를 수학적으로 수치적으로 정리한 거잖아요. 그래서 양의 상관이다. 그러면 양의 상관 플러스 값이 뭐다. 이렇게 나타내는 거니까 산포의 입장은 아니고요. 상관계수는 두 변수 간의 선형관계 정도를 수량화하는 측도이다. 따라서 지금 아무리 읽어도 2번만이 다르구나. 다시 말하면 분산, 사분위 범위, 변동계수 등이 흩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산포의 정도를 나타내는 측도이다라는 걸 잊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25번입니다. 자료의 산포의 정도를 나타내는 측도가 아닌 것은, 그러면은 반복해서 다시 확인해 볼게요. 범위, 왜도, 변동계수, 사분위 편차. 저는 왜도는 아니라고 보이는데요. 왜도는 skewness 어떤 정도였죠? 아래 해설에도 있지만 비대칭도라고 돼 있죠? 만약에 자료가 이렇게 왼쪽으로 치우쳐 있다. 그럼 꼬리가 오른쪽으로 길다. 정적 편포다.
그리고 그 외도는 양수가 나온다. 이런 거 같이 보셨죠? 산포의 정도는 아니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26번 다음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료들이 많아요. 이런 문제들이 한 번씩 나올 때 조금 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가장 눈에 보이는 쉬운 것부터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최빈값을 제일 먼저 한번 볼 것 같습니다. 54, 54, 81, 81. 그러면 3번은 분명히 맞는 말이다. 그 다음에는 중앙값이나 자료의 범위를 계산하려면 아무래도 가장 작은 값부터 가장 큰 값까지 나열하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나열해 봅시다. 제 나열 방법은 58, 54, 54, 81, 56, 81, 75, 55, 75, 55, 41, 40, 20 이렇게 나열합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작은 값 20과 가장 큰 값 81의 차이는 61이다. 맞았고요. 그리고 중앙값을 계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55 이렇게요. 그래서 중앙값까지 맞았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2번에서 표본평균을 구하지 않아도 분명히 클 것 같아요. 그래도 평균을 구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아래 풀이로 가겠습니다. 평균은 모든 값을 다 더한 다음에 11로 나누어서 56이 나온 거죠. 56은 55보다 큰 값이죠. 틀린 것은 2번입니다. 26번 같은 문제가 나오면 짧은 시간 안에 눈치껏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요. 보통은 하나하나의 값을 물어보기보다 2번처럼 비교를 해서 작다 크다가 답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27번 측도의 단위가 관측치의 단위와 다른 것은, 측도의 단위란 단어는 무슨 말인지 모르더라도 읽어보면 평균, 중앙값, 표준편차, 분산을 단위라는 것과 연결을 짓는다면 키, 센티미터, 평균은 무슨 무슨 센티미터, 중앙값도 무슨 무슨 센티미터, 표준편차도 무슨 무슨 센티미터. 하지만 분산은 제곱을 가지고 구하는 거니까 사실 단위가 있다고 하면은 제곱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평균, 중앙값, 표준편차의 단위는 관측치의 단위와 같다. 그런데 분산은 우리가 계산할 때 제곱을 한다. 따라서 분산의 단위가 있다면 제곱 센티미터라고 하는 것이 맞겠다. 이렇게 구별해 주실 수가 있는 거죠. 현재 산포도에 대한 질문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28번 산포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관측값들이 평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타날수록 분산이 커진다. 이 말에 대해서 평균이 중간에 어딘가 있을 때 이 평균으로부터 관측값들이 멀면 분산은 커지고 평균으로부터 관측값들이 작으면 그들의 편차가 작아져서 분산은 작아진다. 그런 1번은 맞는 말이죠. 관측값들이 각각의 xi들이 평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타날수록 그들의 편차가 커지기 때문에 분산 또한 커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범위는 변수값으로 측정된 관측값들 중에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의 절대적인 차이를 말한다. 맞습니다. 범위는 가장 큰 값에서 가장 작은 값을 뺀 거죠. 큰 값에서 가장 작은 값을 뺀 거다. 이렇게. 분산은 편차의 절대값의 평균이다. 오, 이상하다. 분산은 분명히 뭔가를 제곱을 했던 것 같은데 각각의 값에서 평균을 계산해서 제곱을 한 거를 다 더해서 내가 전체의 개수로 나눈 것 아닌가요? 맞습니다. 4번 표준편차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분산이 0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양의 제곱근이다 라고만 하면은 위험하긴 합니다. 3번하고 4번 다 틀렸다라고 수학적으로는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서 확실히 틀린 건 3번이니까 3번 틀렸다. 4번은 양의 제곱근에다 0도 들어있음을 살짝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설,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입니다. 편차의 제곱의 평균, 이렇게 제가 계산했죠. 편차의 절대값들의 평균은 평균 편차라고 다른 정의가 있으니 여러분들이 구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풀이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